그대는 자신의 일생을 사회를 위해 살고 있다. 사회는 그대를 왕좌에서 끌어내린 다음 그대를 중심이 아닌 주변에 묶어놓는다. 그대가 주변에만 머물게 되면 자신이 어디에 존재하는 누구인지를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게 된다. 이런 식으로 사회는 그대를 노예로 만든다. 그대가 아주 세속적이고 하찮은 일들에 정신이 팔려있는 상태라면 그대는 중심에 머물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사회가 주인이고 그대는 노예에 불과하다. 사회는 개개인의 개성과 정신을 말살시킨 가운데 사회를 키워나간다. 그래서 그대는 몽땅 털린 가운데 의미 없는 일들에 정신을 팔아버린다. 그대는 이 의미 없는 일을 위해 이 땅에 나온 것이 아니다. 어떤 이는 돈을 모으기에 정신없다. 어떤 이는 사장 자리나 국회의원 자리에 정신을 판다. 어떤 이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아첨이나 아부를 들기에 정신없다. 이러한 의미 없는 것들을 위해 그대는 이 땅에 나왔는가? 죽어서 무엇을 가지고 가겠다는 말인가? 돈에는 그 목적이 있고 쓸모가 있다. 하지만 자기 자신을 상실해 가면서까지 구해야 할 대상은 아닌 것이다. 돈은 수단일 뿐 목적이 될 수 없다. 그대는 세상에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돌아가야만 한다. 이것이 그대의 사바세계다. 그대는 인생의 황혼이 질 무렵에 가서야 이 사실을 깨닫는다. 하지만 그때 가서는 여행이 끝나고 그대는 빈 손으로 떠나야만 한다. 그래서 죽을 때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를 허비해버렸음을 알고 그렇게도 비통해 하는 것이다. 그대는 그 기회를 제대로 선용할 줄을 몰랐다. 이제는 모든 것이 떠나가 버렸다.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말았다. 사회가 그대에게 주입한 컨디셔닝은 너무도 강해서 그대는 가족이나 사회가 가르친 것에 맹목적으로 강하게 집착한다. 그래서 자신의 컨디셔닝을 깨닫기란 참으로 어렵다. 예를 들어보자. 그대는 현재 집에 만족해하며 살고 있다. 그런데 느닷없이 이웃이 커다란 저택을 짓기 시작하면 즉각적으로 컨디셔닝이란 병에 걸리고 만다.
그러면 그대는 더 큰 집을 짓고 싶어서 안달할 것이다. 이것은 체면이 걸린 문제요. 위신이 걸린 문제다. 이 세상에서 참으로 위신을 가진 자는 누군가? 그대는 그냥 흙에서 왔다가 흙으로 돌아갈 뿐이다. 큰 집을 가진 자도 작은 집을 가진 자도 모두 흙으로 돌아갈 뿐이다. 거기에는 어떠한 차별도 없다. 죽음 앞에서는 큰 것도 작은 것도 아무것도 없다. 죽음은 빈자와 부자를 절대로 차별하지 않는다. 높은 사람도 낮은 사람도 차별하지 않는다. 죽음은 오직 딱 한 가지 차이, 즉 어리석은 자와 지혜로운 자 사이의 차이만을 구별할 뿐이다. 그대 마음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살펴보라. 주위에 있는 사람이 차를 사면 그대 마음은 불안해진다. 이제 밤이고 낮이고 그대는 불편하다. 밤에는 새 차를 사는 꿈을 꿀 것이다. 그리고 어떻게든 새 차를 살 궁리를 한다. 그대는 사치품에 눈이 멀어 있다. 자신이 필요하지도 않은 사치품을 사기 위해 절약을 한다. 집안을 잘 살펴보라. 긴요하지 않은 물건들이 얼마나 많은지. 에고는 그대에게 있어서 술이다. 그대가 털리는 것은 에고라는 술 때문이다. 그대가 에고를 지고 있는 만큼 털린다. 에고가 없으면 털릴 이유가 없다. 사회는 그대에게 에고를 주입하고 그것을 강하게 키운다. 이것이 바로 사회가 그대를 이용해 먹고 털어먹는 비밀이다. 그대는 에고가 있는 만큼 많이 이용당한다. 지금 자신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자각하라. 무엇을 왜 하고 있는지 자각하라. 왜 이것은 사고 저것은 사지 않는지 자각하라. 생활에 꼭 필요한 것들은 그리 많지 않다. 하루 세끼 밥에 잠잘 지붕이 있으면 족하지 않은가. 하지만 인간의 욕망에는 끝이 없다. 잠잘 지붕만으로는 어림도 없다. 잠잘 지붕이 마련됐으면 이제는 더 큰 집이 필요하고 나아가서는 궁전이 필요하다. 설령 궁전을 소유하게 됐다 치더라도 이제 마음은 더 큰 궁전을 원한다. 집안의 물건들을 잘 살펴보라. 그리고 잘 생각해보라.
잘 살펴보면 그냥 없어도 살아가는데 지장이 없는 물건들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런데 참으로 이상한 것은 꼭 필요한 것은 사지 않는다. 없어도 되는 것들 때문이다. 내가 명상을 해보라고 사람들에게 권하면 사람들은 할 시간이 없어요라고 대답한다. 그러면서도 게임을 할 시간은 많다. 인간을 이해한다는 것은 과히 쉽지 않다. 나에게는 명상할 시간이 없다고 하는 이들이 극장에 영화를 보러 간다. 인간은 항상 무리지어 다니기를 좋아한다. 카드놀이를 하고 극장에 가고 나이트클럽에 가고 하는 모든 것은 언제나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고 싶어 하기 때문이다. 사람들 또한 여행을 떠나지만 다른 것을 찾아 떠난다. 어떤 이는 아름다운 여자를 찾아 떠난다. 어떤 이는 궁전을 찾아 떠난다. 또 어떤 이는 돈이나 명예를 찾아 떠난다. 하지만 그대가 구하는 모든 것은 하잘것 없는 것들이다. 자아를 찾지 않는 한 그대는 이용당한다. 그대를 큰 길로 잘못 인도하는 것은 그대 자신이요, 그대의 잘못된 구도 방향이다. 이어서 까비르는 다음과 같이 노래한다. 눈먼 세상 사람들 모두가 들여다보지 못하고 멍하니 볼 뿐. 까비르는 말한다. 나는 깨달았다. 세상의 길들을 들여다보는 것을. 까비르는 세상의 많은 길들을 바라보고 난 후 눈으로 보이는 것은 영원한 세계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고 말하고 있다. 눈으로 보이는 것은 꿈이요, 환영일 뿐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다. 그대의 눈은 참된 세계를 바라보지 못한다. 눈이 그대 자신과 내면의 자아를 들여다볼 수 없다면 무엇을 제대로 볼 수 있겠는가? 우리가 우리 자신의 속성을 들여다볼 수 없다면 어떻게 다른 사람의 속성을 들여다볼 수 있겠는가? 우리가 자신도 제대로 모르면서 어떻게 타인을 알 수 있겠는가? 까비르는 말한다. 나는 깨달았다. 세상의 길들을 들여다보는 것을. 세상의 많은 길들을 지켜봐 왔기 때문에 이러한 깨우침이 찾아왔다고 말한다.
경전을 공부하고 연구하니까 이런 깨우침이 왔다는 것이 아니다. 삶과 세상을 직접 살고 체험했을 때 이런 깨우침이 왔다는 말이다. 사람들이 큰 길을 걷다가 빼앗기고 털리는 것을 보아왔다. 그는 홀로 반대 방향으로 묵묵히 걸어가는 사람이 마침내는 목적지에 도달하는 것을 보아왔다. 세상에 남아있는 사람이 아무 목적 없이 이리저리 방황하는 것을 보아왔다. 어떠한 도움도 받지 않고 여행길을 가는 자가 마침내 도달하는 것을 보아왔다. 두 눈을 가지고 있어도 진짜 보아야 될 것을 보지 못하는 것을 지켜봐왔다. 까비르가 경전을 연구했기 때문에 이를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는 삶의 생생한 체험으로부터 이를 말하고 있다. 이 수트라를 마음에 잘 간직하라. 까비르는 자신의 마음을 죽인 사람만이 목적지에 도달하게 된다고 말하고 있다. 마음에 의지하는 사람은 한 지옥에서 다른 지옥으로, 그리고 또 다른 지옥으로 향한 여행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말한다. 그런 사람은 언젠가는 행복해질 것이라는 희망을 품고 살지만 실은 이 불행에서 저 불행으로, 그리고 또 다른 불행으로 옮겨 다닐 뿐이라고 말한다. 하지만 그런 희망은 낚시꾼의 미끼와 같은 것이다. 까비르는 세속적인 사람도 산야신도 똑같이 속박되어 있음을 보았다. 세속적인 사람을 묶고 있는 줄도 산야신을 묶고 있는 줄도 실은 똑같은 줄임을 보았다. 그 줄은 무엇인가? 그 줄은 그대의 잠자는 무의식이다. 그 줄은 그대의 꿈이요. 그대의 마음이다.